진짜 이거 패키지를 다 까도 영웅 한 개도 안 나오는 사람들이 많을 정도로 영웅이 안 나와요.
자연산.
자연산. 오오!
나이스 영웅. 왜? 영웅이 왜? 영웅 왜?
오!
아, 영웅이 왜?
아니!
영웅 그냥 나오는 거야!
이거 아유 진짜 사기치고 계십니다 지금.
아, 무슨 소리야. 십이만 다이아를 지금 버튼을 눌렀는데 영웅이 안 나온다는 게 말이 되냐, 이씨.
아닌가?
나이스! 예! <laughs> 미쳤다! 아! 형님 동생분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화제입니다. 이거 어제 새벽에 제가 충전을 다 했거든요. 짜잔! 예, 백구십사 개. 좀 스펙업을 좀 단단하게 한번 좀 해보려고. 야, 이거 살짝 좀,
한 개 충전하시려고요, 형님?
아, 아, 이거 좀 그렇잖아, 맞지?
<laughs> 살짝 아쉽긴 하네요, 형님.
그래, 백만 다이아.
아하.
예, 백만 다이아가 맞지 않아요? 여기 필요 없는 것도 나온다, 이거. 또 스킬 북 엉뚱하게 이거.
그럼
쿠가라스. 이것 봐! 내가 이 새끼 나올 줄 알았어! 아, 진짜. 아, 꼭 있는 놈만 나와. 아, 불편하게. 이게 맞냐?
노란색 하나만 나와라. 노란색.
너 이러면 궁수 나와, 이 새끼야! 전설! 전설! 크라본. 야, 뉴페이스. 와, 이거 블링블링하다. 어? 심연이가 나와버리면은, 와. 짜잔!
아,
짜잔! 아, 진짜 스킬 북은 잘 나오는데. 아, 이제 짜잔 그 약발 다 된 것 같은데 하지 말까? 탑승물 소환권.
아 제발. 없는 거 나와라.
없는 게 뭐야?
한 마리 있거든요. 이상한 호랑이 같이 생긴데 이름 까먹었어요, 형님. 검은색 털 달린 개 있어요, 한 마리.
검은색 털 달린 개!
예, 형님.
검은색 털, 털이 달린 개가 필요한 거지, 지금?
네, 형님.
개! 개! 야! 야, 얘 회색빛인데!
얘 아니에요.
이 새끼 아니야?
<laughs> 예, 형님.
어떤 개, 개가, 아, 백화산의 지배자. 음. 아, 불편해. 야, 이거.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야!
<laughs> 멈춰지질 않네요. <laughs> 아이고.
아이씨, 우리 진짜, 이씨. 새해 첫날부터, 이씨, 지화제가 지화제 했네, 이씨. 이게 맞냐?
형님 안녕하십니까?
와, 어서와, 막지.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넌 좀만 받아.
예, 조금만 받겠습니다.
<laughs>
형님 근데 조금만 받기엔 제가 오늘 생일입니다 형님.
어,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 나 진짜,
<laughs>
아, 그 우리 또 마음이 중요한 거잖아. 제가 그냥 케이크를,
오, 예, 형님. 오, 어, 어, 진짜요?
조각 케이크 딸기 생크림 너 혼자 먹으라고.
아, 그러네요.
야, 이게 그 큰 거를 먹으면 <laughs> 어디가?
저 가보겠습니다, 형님. 살면서 처음 받아봅니다, 조각 케이크 선물.
<laughs> 나도 조각 케이크 처음 보내봐.
<laughs>
<laughs> 자, 가자. 어, 뭐야? 야, 지르자마자 빨, 빨간색 불이.
아.
아니, 나만 봤어?
그런 것 같은데요, 형님.
네. 아, 까비, 예.
아, 너 왜 이렇게 좋아해?
아까워서요. 예.
<laughs>
혹시 뜨나 했습니다. 어, 떴다. 오.
너 좋아하는 거 같지 않은데?
아, 너무 좋은데요? <clears throat>
아, 할아버지 지금 만나러 갈게요. 어이, 이박이야.
역시, 아.
어이, 할배.
아, 노인정. 아, 까비.
자, 할아버지.
할배가, 오! 진짜 이거 패키지를 다 까도 영웅 한 개도 안 나온 사람들이 많을 정도로 영웅이 안 나와요.
자연산.
자연산. 오, 오!
나이스 영웅. 왜? 영웅이 왜? 영웅 왜?
오! 오, 나이스!
아, 영웅이 왜?
아니!
영웅 그냥 나오는 거야.
이거, 아유, 진짜 사기치고 계십니다, 지금.
아, 무슨 소리야. 십이만 다이아를 지금 버튼을 눌렀는데 영웅이 안 나온다는 게 말이 되냐, 이씨. 한 번도 그런 역사가 있을 수가 없어, 나는. 지금 영웅이 두 마리, 두 개 나왔나?
세 개.
육만에 세 개. 음, 육만에 네 개.
네 개. 야, 또 상금으로 바로 나오네.
좋습니다.
아닌가?
나이스! 예! <laughs> 미쳤다!
나이스!
이야.
아, 너무 쉽잖아. 아, 이거 외형. 외형 할배는 굉장히 반갑다. 할배! 할배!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 야, 친구야! 동생아! 아씨. 실종됐어. 예, 실종신고 낼게요. 와, 씨. 칠십만까지 안 나오면은 그냥 바로 다이렉트 갈게요, 이거.
오, 요 두 개다. 우와.
나왔어!
오, 아, 오, 왔다, 왔다.
가자!
오?
던지고! 빨간색으로! 되겠냐, 이씨.
아, 어, 어우.
아, 너 실업수리 좀 내지 말아줄래? <laughs> 새해 첫날부터.
<laughs> 새해, 예. 일본 갔다 왔잖아요. 예, 새해니까.
아, 그래, 그래. 이게 희귀방에 그냥 오질나게 낚여버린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형님. 저 색깔 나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형님. 어우, 좋아.
안 좋아. 자꾸 왜, 왜 이렇게.
방귀가 잦으면, 네. 방귀가 잦아지면 똥이 나옵니다, 형님.
아, 이번 합성에서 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몇 개야? 이제 열네, 열다섯 개. 자, 합성.
제발.
땅, 땅, 땅.
형, 나이스.
오케이. 땅, 땅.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야, 욕심 부려보자.
잘 든다, 야.
하나 더. 나이스.
오?
좋았어.
뭐야? 하나 더?
오!
좋았어.
와,
그냥 갈게. 자, 빨간색.
아, 까비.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쩔었어. 바라보의 파편.
하나 더. 아! 나이스! <laughs> 좋았어!
어.
야.
아, 어차피 돌려야 되네요.
아, 세 개 좋다. 이거 쌍검 간다, 그냥.
예.
예, 무조건 가세요.
중복만 나오지 마라! 가자! 중복만 나오지 마, 미아재. 가자! 오, 중복 아니야.
오.
이래여상.
아, 신기해요, 신기해요,
네.
중복 아니야.
신기해요.
오케이.
신규, 신규.
오케이.
제발 또 신규여라. 가자! 가자, 미아재! 아씨, 바라부르의 달빛? 신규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신규.
야, 이제 확률이 점점 씨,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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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마리야?
어? 왜
세,
세 개 남았.
그러네요.
세 마리 중에 하나잖아.
와, 미아재 나와야 되는데.
아, 싸늘하다, 이씨, 진짜. 아, 마지막 거 나 느낌이 이상해. 제발, 그냥.
이제.
미안하다!
어?
윤슬의 여백. 아, 이것도. 와, 올신규.
오, 다 신규다. 와, 이것도 쉽지 않다.
와, 일단 다 확정 가야지, 맞지?
야.
예.
네.
와, 다행이다, 그래도. <laughs> 훨씬 다행.
와, 올라가는 거 봐. 미쳤어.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야.
와, 못 비싸.
이백사십. 야, 막.
아, 근데 전투할 때는 이런 느낌이긴 해. 지금 구만 투력이야.
네.
와, 구만 투력 축하드립니다. 와.
좀 부족하거든요. 욕심이 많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예.